네, 안녕하세요. 꼴통의 파란이의 꼴통입니다. 자, 오늘 할 플래시 게임은 바로 추억의 막내의 심부름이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어렸을 때 가끔씩 한번 했던 게임 중에 하나인데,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약간의 운빨이 필요한 게임 중에 하나예요. 왜 운빨이 있는 게임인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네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약간은 좀 운빨이 있는 게임이에요. 왜냐면 이거 힌트가 없거든요. 짝딱. 그렇지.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는데, 이겼네요. 그 주의할 게 뭐였냐면은 넘어가잖아요. 넘어가면은 다시 뒤로 빠져요. 뒤로 돌아가요. 그래서 딱 맞게 해야 돼요. 네, 그게 좀 약간 운빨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.